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오늘 말씀은 시편 육 편 일 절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육 편 일 절로 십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 번갈아가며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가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음이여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원수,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이제 육 편 말씀도 음, 하나님 앞에 개인적으로 어, 탄원하는 탄원시로 분류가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시편 육 편은 어, 세 가지 연으로 구분이 되고 있어요. 그 세 가지 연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그 시인의 그 마음과 어, 그 믿음이 드러나고 있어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어, 우리가 티비나 영화를 보면 어, 저도 어릴 때 뭐 추리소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보기는 했는데 어, 어떤 이야기를 풀어나갈 때 어, 뭐 추리소설이나 뭐 잘 알고 있는 대표적인 뭐 셜록 홈즈와 같은 어, 소설이나 영화를 보면 남들이 보지 못하는 굉장히 작은 단서 하나가 이야기를 풀어가고 그 일을 어, 이렇게 해결하는 어, 작은 근거가 사건의 단서가 된다라는 거죠.
남들은 다 아무도 신경 쓰지 않고 지나가는 작은 단서이지만 뭐 단추 하나 혹은 뭐 물에 마른 자국 뭐 이러한 것들로 사건을 해결하는 재미난 모습이 나타나죠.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는 그 모든 문제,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그 모든 문제들이 뒤엉켜 있어요. 그런데 이 모든 복잡한 문제에 대한 해답이 꼭 큰 것, 뭐 물질이나 혹은 건강이나 혹은 어떤 자녀의 문제, 뭐 이러한 것들이 풀려지고 해결됨으로 우리의 삶이 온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작은 것이 풀어짐으로 우리 삶의 모든 일들이 풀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실마리가 어디에서부터 나오느냐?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별거 아닌 것처럼 그냥 지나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은 믿고 고백하는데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혹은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지나갈 때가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삶에 일어나는 그 모든 문제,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복잡하고 뒤엉켜져 있는 것만 같은 그 문제가 사실 하나님과 나와의 그런 관계 속에 별거 아닌 듯 그냥 지나쳤던 그 모습으로 해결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삶에 문제가 나타났을 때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내 마음에 있는 모든 고민, 걱정, 근심을 토로하는 거죠. 그런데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라는 건 그냥 내 요구, 내 원함만을 다 고백하고 뒤돌아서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기도를 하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되고 기도를 하면 내 삶이 봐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내 삶을 뒤돌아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삶에 지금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가장 먼저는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는지를 보게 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되는 거죠. 이게 문제 해결의 가장 큰 실마리가 된다라는 거예요.
작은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을 뒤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를 보는 것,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자로 서 있었는지를 깨닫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삶에 일어나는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작은 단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조금 더 바른 모습으로 설 수 있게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에 저와 여러분들의 현 주소를 볼 수 있게 되길 바래요. 저 역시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새벽 기도 나온다고 내가 믿음이 좋다, 아니요. 새벽 기도 나오는 것하고 우리의 믿음하고, 내가 새벽 기도를 아무리 나와도 우리 하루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지 못하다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좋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단순히 새벽 기도 나오는 행위를 내가 자랑한다고 내 믿음이 좋으냐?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로 옆에서 믿고 따랐던 제자들도 십자가 앞에서 모두가 다 도망했어요. 그건 바른 믿음이 아니, 온전한 믿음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로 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와 같은 이야기가 드러나고 있어요. 구체적으로 시인의 상황을 정확하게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시편 말씀을 통해 이 시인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이 시편은 읽으면 읽을수록 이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안에서 해결하고 있다는 거죠. 먼저 이제 일 절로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보면 하나님 앞에 부르고 청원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떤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느냐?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합니다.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모든 문제의 원인이자 해결사이심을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의 주관자이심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시고 하나님만이 내 삶의 주관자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따라서 시인이 지금 내가 겪고 있는 모든 상황이 하나님과의 온전치 않은 관계로부터 시작된 문제라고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분노와 하나님의 진노의 결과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의 분노와 하나님의 진노의 결과로 내 삶의 문제가 나타나는 건 아니지만 그는 하나님 앞에 더 온전한 모습으로 서길 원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여나 내 작은 실수나 나의 죄악된 모습으로 인해 내 삶 가운데 이러한 일들이 나타난다면 하나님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구원해 달라라는 거예요. 이 말은 즉슨 모든 문제도 하나님이 해결책이 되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나를 고치고 나를 구원해 달라라고 청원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러한 시인의 인식과 태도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우리 삶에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해요. 그런데 그 기도할 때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먼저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만으로 온전히 의지해야 되는 거죠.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 모든 문제의 그 해결의 실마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옴을 이 시인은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과연 우리는 오늘날 누구를 향하고 있습니까? 오늘날 누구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다면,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문제의 해결자도 하나님이심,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온전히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모든 것을 아뢰는 거예요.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다고 해서 그 모든 것이 나의 구함대로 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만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이 해결하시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만으로 온전히 믿고 의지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이 시인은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그분께 감사하는 것이 살아있음의 조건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도 눈을 떠서 살아있다라는 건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려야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망 중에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밤마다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고백을 하고 있어요. 이 시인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셔야 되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야 되며 자신의 처지가 어떠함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내가 이러한 고통스럽게 있다고 해서 내가 이 살아있음이 살아있음이 그저 불평, 불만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스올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감사할 수가 없다라고 고백해요. 그 말은 죽은 이후에는 하나님 앞에 감사 찬양을 올려드릴 수 없다라는 거죠. 반대로 이야기하면 살아있는 자들은 늘 하나님 앞에 감사 찬양을 올려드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힘들고 내가 어렵고 내 삶 가운데에 문제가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 입술에 찬양과 감사가 넘쳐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찬양과 감사가 없으면 우리가 살아있다 말하기 어렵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반대로 하나님이여 내 삶 가운데 임하셔서 내 입술로 하여금 감사 찬양을 올려드리게 해달라 하나님 앞에 탄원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함께 하셔야지 내 입술이 감사 찬양으로 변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건 내게 생명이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 숨쉬며 이 하루를 맞이하는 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어 함께 하신다라는 가장 큰 증거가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살아 숨쉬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그 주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기도 응답의 확신이 그의 삶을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게 하고 있어요. 그가 하나님 앞에 탄원하며 기도하며 구할 때에 그의 마음 가운데 확신이, 그의 마음 가운데 새로운 삶이 열려지게 됩니다. 팔 절로부터 담대하게 고백하죠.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라고 해요. 찬양 중에, 기도 중에 그의 고백이 변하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변하게 됩니까? 내가 힘들고 내가 탄식하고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셨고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라고 했던 그가 고백이 변화되게 돼요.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다라고 해요.
뿐만 아니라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아, 받, 받으시리로다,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라고 하죠. 그리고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라고 합니다. 내 모든 적들이 두려워하며 부끄러움을 당한 후 곧 물러가리라 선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시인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의 삶이 변화되게 됩니다. 응답과 확신을 가지고 새로운 삶, 선포하는 삶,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그들이 다 나를 떠나가게 될 것임을, 내 모든 문제가 하나님 안에서 해결될 것임을 선포하며 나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시인에게 있었던 그 문제와 그 모든 고통은 고통과 문제가 아닌 것이 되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찬양하는 도중에 어떤 역사가 나타났느냐? 찬양하는 도중에, 기도하는 도중에 우리 삶에 어떤 증거들이 나타나느냐? 아무런 변화도 있지 않았죠. 아니, 고백을 드리는 찰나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겠습니까? 그러나 이 시인의 마음은 변화가 일어났어요. 어떤 변화요? 주님의 임재하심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에, 하나님께서 나를 돌아보심에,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지 아니하심을 그는 확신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는 선포하는 거예요. 담대히 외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변화의 중심은 삶의 변화가 아니라 기도 가운데 그의 마음의 변화, 확신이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며 나와 함께 하시며 나와 동행하심을 확신하고 그의 고백이 변화되어지게 되는 거예요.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기도는 이와 같은 거예요. 찬양은 이와 같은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원함만을 아뢰는 것이 아니라 모든 문제의 실마리가 그 해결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감사 찬양을 올려드리고 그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토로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하시고 내 삶의 문제를 돌아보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며 그 다음에 우리 마음 가운데 확신을 얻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어떤 확신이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을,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실 것임을 믿고 선포하며 나아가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저 주님 앞에 나와서 내가 기도하며 내 시간을 채우고 내 기도의 시간을 채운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이 새벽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 새벽에 하나님을 만나고 이 새벽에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새벽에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문을 나서고 나아갈 때는 우리 마음 가운데 확신이 있어야지요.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오늘도 나와 동행하시며 오늘도 내 삶을 붙드실 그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아침 새벽 제일 이른 시간, 하루의 제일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거예요. 새벽에 나아가서 기도하면 응답이 잘 되더라. 새벽에 나아가서 기도하면 무슨 일이 일어난다더라. 단순히 세상적인 요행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이 새벽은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며 이제는 그 주님과 함께 이 하루를 살아가는 거예요. 내 눈앞에 어떤 변화가 보이지 않아도, 내 눈앞에 하늘에서 뭐 물질이 떨어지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보, 돌보실 것임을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믿어지는 거예요. 내 마음이. 그것이 바로 이 새벽 시간이고 그것이 바로 우리의 기도라는 거죠. 바라기는 이 새벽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기도하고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복된 주의 자녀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간절히 구하며 고백합니다. 모든 문제에 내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앞에 회개하게 하시며 또한 주님 앞에 회개하며 돌이킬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용서하시며 우리를 새롭게 하심을 경험하는 복된 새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께 기도함으로 우리 마음의 확신을 얻게 하시고 주님 앞에 부르짖음으로 우리 삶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 우리 모두가 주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모시며 하루를 살아가며 주님 뜻 가운데 말씀 가운데 행하는 복된 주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